안녕하세요, 오형짱입니다. 십팔 년 칠월부터 지금까지 일 년 조금 넘게 유튜브를 해왔는데 과분한 관심과 사랑 덕분에 구독자도 정말 빠르게 늘고 매일 밤 열 시에 진행하는 생방송도 많이들 찾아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동안 쉬지 않고 열심히 해왔고 저 역시 더 많은 컨텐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고 싶었는데 최근 편집자분께서 개인 사정으로 그만두시고 저는 또 계급표에 집중하다 보니까 영상 활동이 많이 뜸해졌었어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 더 열심히 하고 싶은 마음에 새로운 편집자분을 모시고자 합니다. 주력 컨텐츠가 던전앤파이터에서 던파에 대해 잘 아시고 좋아하시는 분이면 정말 좋겠지만 던파를 모르시더라도 괜찮습니다. 저도 영상 편집을 혼자 해왔으니까 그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편집에만 집중하실 수 있게 편집점을 잡아드릴 거예요. 작년 장교로 복무하다가 중위로 만기 전역하고 정말 열심히 꾸려나가는 채널이다 보니까 열정 있으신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단 영상 설명에 적힌 내용을 채워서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빠르게 연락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하고 질 좋은 영상, 그리고 더 열심히 하는 모습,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천이십 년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형짱이었습니다.